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킹티비의 주킹입니다. 오늘은 새시대새말씀 열여덟 번째 수업입니다. 지난번 수업인 새시대새말씀 레슨 십칠에서는 예정이라는 주제를 다루었는데요. 예수님께서 가신 십자가 노정은 양면 예정이기는 했지만 원래의 뜻이 아니라 당시 유대 종교인들이 예수님을 제대로 맞지 못하여 가게 되신 안타까운 고난의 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그들이 그토록 간절히 기다렸던 메시아 예수님께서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도대체 왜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하고 맞지 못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당시의 이스라엘의 상황을 살펴보며 분석해보는 보다 깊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여기입니다. 챕터 이의 새시대 새 말씀이란 어떤 말씀인가에서 큰 제목 칠 번 부분적으로 알던 것을 보다 온전히 알게 하는 말씀, 괄호 일 구약에 비해 보다 온전히 아는 신약, 그 안에 동그라미 사 번 세례요한입니다.
세례요한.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동시에 메시아 앞에 먼저 오는 엘리야를 간절히 기다렸다. 참고 성구입니다. 말라기서 사 장 오 절에서 육 절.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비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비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내용의 이해를 돕기 위해 제가 잠시 이야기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세례요한이지만 이 세례요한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먼저 살펴보아야 할 인물이 있습니다. 방금 보셨듯이 구약의 말라기에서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먼저 보냄을 받는다는 인물인 엘리야입니다. 엘리야는 기원전 구 세기경 우상숭배가 극심했던 북이스라엘의 아합왕 시절에 활동했던 구약의 선지자입니다. 엘리야에 대한 첫 이야기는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에 나옵니다. 함께 살펴볼까요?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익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북이스라엘의 아합왕 시대 바알과 아세라신을 섬기는 우상숭배가 만연한 땅 가운데 하나님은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없을 극심한 가뭄을 선포하십니다. 엘리야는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릿 시내가에 삼 년 반 동안을 숨어서 까마귀가 가져다주는 떡과 고기를 먹으며 지냈습니다.
그러다 드디어 바알과 아세라 신의 우상숭배자들과 결전의 날을 선포한 엘리야 선지자는 갈멜산에서 그들과 대결하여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고 참 신이심을 하나님이 그 제단 가운데 내리신 불을 통해 증명하며 백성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합니다. 이와 관련한 핵심 성경 구절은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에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이렇게 극적인 삶을 살았던 엘리야는 결국 불수레와 불말을 타고 하늘로 승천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해당 성경 구절은 열왕기하 이 장 십일 절입니다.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이렇게 엘리야는 우상숭배가 극심했던 어두운 시대에 하나님의 크나큰 능력을 받고 기적적인 삶을 살아갔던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구약 말라기 선지자의 예언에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즉 메시아의 강림이 있기 전에 먼저 엘리야를 보내겠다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유대 종교인들은 하나님의 날을 기다리면서도 그보다 먼저 올 엘리야를 너무나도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엘리야에 대한 이야기에 이어서 이번에는 이번 영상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세례요한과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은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 그리고 그 전에 먼저 올 엘리야를 기다리고 있었다고 했죠? 이러한 상황 가운데 유대 땅에는 갑자기 세례요한이 나타나서 많은 사람에게 세례를 주기도 하고 회개의 말씀을 선포하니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랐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권위 있는 말씀을 전하시고 병자들을 고치는 기적을 일으키어 구름대 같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오늘날의 강원도만한 그 조그마한 이스라엘 땅에 세례요한과 예수님이라는 젊은 두 사람이 나타나 종교적으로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두 인물이 유대 땅에 출현하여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었지만 유대 종교인들이 보는 두 사람에 대한 평가와 시선은 사뭇 달랐습니다. 지금부터 당시 유대 종교인들의 세례요한과 예수님에 대한 생각과 평가를 비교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례요한은 대제사장 사가랴의 아들로서 간판과 배경이 엘리트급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매우 뛰어났습니다. 반면 예수님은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 내세울 간판이 아무것도 없었던 무명의 청년이었습니다. 또한 세례요한은 그 아버지 사가랴가 제사장 직무를 수행할 때 천사가 나타나 세례요한의 출생을 예언했으며 그 증거로 세례요한이 태어날 때까지 사가랴가 말을 못하게 되는 신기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은 요셉과 마리아가 당시 로마 황제의 명을 받고 베들레헴으로 호적하러 가던 중 누추한 말마구간에서 조용히 태어나셨습니다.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독실한 수도 생활을 마친 경력을 가지고 있었음에 반해 예수님은 갈릴리 시골 마을에서 부모와 함께 평범하게 성장하였습니다. 또한 세례 요한은 당시 정치인, 제사장, 교법사들이 따를 만큼 명망이 있었으며 그러했기에 많은 백성들이 세례 요한을 그들이 기다린 그리스도가 아닌가 하고 생각할 정도로 많은 기대를 받고 있었던 매우 전도유망한 인물이었습니다. 반면 예수님은 어부, 창녀, 세리 등 사회 하층민과 어울리며 신앙적으로도 당시 유대인들의 율법적 기준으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혁명적인 행위와 말을 하고 다녔고, 심지어 은연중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하여 유대 종교인들의 시기와 미움을 받는 인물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예수님을 못마땅히 여긴 유대 종교인들은 예수님을 꼬투리 잡기 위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과연 어떤 질문이었을까요? 앞서 이야기했던 대로 말라기서의 예언에 의하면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고 했기에 예수님께서 정말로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가 맞다면 그 예언대로 엘리야가 이미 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과연 엘리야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정말로 다시 와 있었을까요? 그래서 당시 유대 종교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이러한 질문을 하였습니다. 너희들의 선생이 메시아라면 대체 엘리야는 어디 있단 말이냐? 라고 말입니다. 이런 질문을 받은 제자들은 성경에 대한 지식이 없었으므로 바로 대답하지 못하고 근심하는 얼굴로 예수님께 가서 물어보았습니다. 해당 성경 구절은 마태복음 십칠 장 십 절부터입니다. 제자들이 묻자와 가로되 서기관들이 어찌하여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대답하시기를 엘리야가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라고 대답하셨고, 그제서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요한인 줄을 깨달았다고 하였습니다. 즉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례요한이 바로 오리라 한 그 엘리야다라고 알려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답변을 들은 제자들은 그제서야 근심했던 얼굴이 펴지며 그러면 그렇지 하고 깨닫고 안심했습니다. 이제서야 제자들은 유대 종교인들의 질문에 응수할 답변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엘리야라고 말씀했다. 세례 요한이 엘리야와 동일한 사람은 아니지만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을 가지고 사역하는 자였기 때문이다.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모든 선지자와 및 율법에 예언한 것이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누가복음 일 장 십칠 절. 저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가서 아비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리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예비하리라.
예수님이 세례 요한이 엘리야라고 말한 것에 대해 유대인들은 총회를 열어 심각하게 논의했다. 그리고 세례 요한에게 사람들을 보내어 확인을 했다. 이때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주장과 달리 자기는 엘리야가 아니라고 했다. 단지 자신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라고 했다. 해당 성경 구절은 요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이 장면이 너무 중요한 부분이기에 잠시 중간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례요한이 말라기서에 다시 온다고 예언한 엘리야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예수님을 불신하던 유대 종교인들은 예수님께서 스스로 메시아가 되기 위해 세례요한을 엘리야라고 둘러댄 것이 아닌가 의심하고 실제 세례요한을 대면하여 질문하였습니다. 당신은 도대체 누구요? 혹시 그리스도요? 아니다. 그럼 혹시 엘리야요? 아니다. 그럼 선지자요? 아니다. 이도 저도 아니라면 그럼 도대체 당신은 누구요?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라고 대답한 내용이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대 종교인들은 세례 요한을 만나 먼저는 당신은 도대체 누구요? 혹시 그리스도요? 라고 물어보았고 이 질문에 세례 요한은 아니라고 답하였습니다. 그 다음 질문과 그에 대한 대답이 사실 가장 중요한 상황이었습니다. 만약 그럼 당신은 혹시 엘리야요? 라고 하는 질문에 세례 요한이 스스로 자기가 엘리야가 맞다고 한다면 정말 엘리야가 온 것이며 세례 요한이 엘리야임을 정확히 집어서 말씀해 주신 예수님은 진짜 메시아로 오셨음이 유력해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세례 요한은 이 중요한 질문에 자기는 엘리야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 세례 요한의 대답에 예수님은 자신이 메시아가 되기 위해 세례 요한을 엘리야라고 둘러댄 자칭 메시아로 낙인 찍히고 결론 내려지게 된 것입니다. 이로 인해 유대 종교인들의 예수님에 대한 불신이 깊어졌으며 본격적으로 핍박하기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례 요한은 왜 자신이 엘리야임을 부인하였을까요? 세례 요한은 안타깝게도 자신의 사명을 정확히 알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세례 요한의 사명과 그 시대에 그가 해야 할 역할은 무엇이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례 요한의 사명은 첫 번째, 증거의 사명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칠 절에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하였습니다. 여기서 빛이란 성자주님과 그의 몸이 되어 오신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세례 요한은 그 빛 되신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라고 증거하는 것이 사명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전초의 사명이었습니다. 엘리야가 갈멜산 전투에서 승리함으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게 하였듯이 그러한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예수님께 돌리도록 준비시키고 예비시키는 사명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모심과 섬김의 사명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증거하고 전초하는 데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누구보다 제일 먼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함께 다니고 발벗고 나서서 예수님을 모시고 섬기는 사명을 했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섬기지 않고 따로 자신의 제자들의 무리를 만들어 다녔으며 예수를 증거할 자는 내가 아니고 너희라고 하며 예수님과 거리를 두었습니다. 정리하자면 세례 요한은 비행기 앞에 활주로 같은 역할이었습니다. 비행기가 뜨기 위해서는 반드시 활주로가 있어야 합니다. 이처럼 세례 요한은 시대를 전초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명으로서 예수님이라는 비행기 앞에 활주로와 같은 사명을 했어야 하는 중요한 사명자였습니다. 이제 다시 이 책의 본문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 성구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삼 절. 저는 선지자 이사야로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가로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세례 요한은 자기 사명을 부분적으로만 알았다. 만약 예수님을 믿고 따랐으면 예수님께 배워서 자기가 엘리야의 사명을 가진 사실을 깨닫고 더욱 예수님을 증거하면서 예수님이 가시는 길의 접경을 평탄케 했을 것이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따로 활동하면서 예수님은 흥하고 자신은 망해야 한다고 했다. 해당 참고성구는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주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게 나타내려 함이니라 하니라.
요한이 또 증거하여 가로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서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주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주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였노라 하니라. 이어지는 참고성구는 요한복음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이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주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주니 거기 물들이 많음이라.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복음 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 저희가 요한에게 와서 가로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자, 곧 선생님이 증거하시던 자가 세례를 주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가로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나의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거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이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결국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따로 활동하다가 헤롯 왕의 이성 문제를 건드려 옥에 갇히게 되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한 예수님을 보고 메시아임을 시인했던 때와는 다르게 예수님께 제자들을 보내 오실 메시아가 당신이냐고 물어보기까지 했다. 예수님이 가시는 길에 첩경을 평탄케 해야 할 세례 요한이 오히려 예수님으로 인해 실족했고 후에는 죽게 되었다. 이는 예정에도 없던 일이었다. 관련 참고성구는 마태복음 십일 장 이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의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고하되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를 인하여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저희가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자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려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저가 네 길을 네 앞에 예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이어지는 참고성구는 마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그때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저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권능이 그 속에서 운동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민중이 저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민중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을 당하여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 허락하거늘 그가 제 어미의 시킴을 듣고 가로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담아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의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을 인하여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옥에서 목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담아다가 그 여아에게 주니 그가 제 어미에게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고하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만 세례 요한이 엘리야라는 사실을 깨달았지 구시대에 속한 자들은 세례 요한이 엘리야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다. 세례 요한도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기에 자기가 엘리야란 사실을 깨닫지 못했다. 단지 자신이 광야에서 외치는 자라는 것만 알았다. 만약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서 배웠으면 자신의 사명도 알고 예수님이 가시는 첩경의 길을 더욱 평탄케 하여 많은 자들이 예수님을 따르게 되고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받는 일이 발생하지 않았을 것이다. 참고성구는 마태복음 십칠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제자들이 묻자와 가로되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그제야 제자들이 예수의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니라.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의 스토리를 정리하면서 영상을 서서히 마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종합해보면 세례요한은 결국 예수님의 증거에서 발을 빼고 그의 사명을 잊고 정치에 끼어들어 옥에 갇혔으며, 심지어 나중에는 예수님에게 자신의 제자들을 보내어 오실 그이가 당신이 맞는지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하냐고까지 속 터지고 심정 터지는 질문을 하며 예수님께 실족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결국 옥에 있을 때에 헤롯왕과 왕비 헤로디아의 꾀에 말려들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렇다면 세례요한은 도대체 왜 예수님이 메시아인지를 알고도 예수님을 제대로 따르지 않았을까요? 세례요한이 결국 실족의 길을 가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그는 자신의 사명을 분명하게 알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사명을 확실히 알았다면 유대 종교인들이 자신을 두고 엘리야냐고 물었을 때 자신이 엘리야가 맞고 예수님은 보내심을 받은 그리스도라고 분명하게 증거하였을 것입니다. 둘째, 잘못된 인식관과 신앙관으로 예수님을 제대로 맞이하지 못했습니다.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 이미 공동운명체였습니다. 배가 침몰하면 배에 탄 사람도 함께 바다에 빠질 수뿐이 없었고, 활주로가 없으면 아무리 성능이 뛰어난 비행기라도 하늘에 뜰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세례 요한은 그 누구보다 먼저 예수님을 신부로 취하고 사랑으로 맞이하여야 했으나 자신을 신부가 아닌 친구라고 하였고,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한다고 하면서 겸손한 척하였지만 이는 너무나도 잘못된 신앙관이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외적인 모습만 보고 인간적으로 판단하였습니다. 세례 요한은 대제사장 사가랴의 아들이었으며 많은 유대인들이 혹시 세례 요한이 그리스도가 아닐까 할 정도로 존경을 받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반면 예수님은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내세울 간판이 아무것도 없었으며 당시 사회 하층민들과 어울려 다니는 등 세례 요한과는 격이 다른 위치에 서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이러한 외적인 모습만을 보고 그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능력과 사명을 보지 못하였습니다. 그로 인해 세례 요한은 실족하고 그의 사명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급기야 정치에 끼어들어 죽음의 길로 가고야 말았다는 것입니다. 활주로가 없어지니 비행기가 비상할 길을 잃어버린 것처럼 예수님은 갈 곳이 없어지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영광의 주로서의 길이 막히며 고난의 주로 가셔야 하는 예언을 이룰 수뿐이 없었습니다. 이러한 당시의 상황을 알 수 있는 성경 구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십자가의 길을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시대가 기울고 세례 요한이 죽자 예수님은 비로소 예수님의 고난의 길을 예언하셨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부터는 변화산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산에 올라가신 예수님의 모습이 변모되고 그 옷이 헤어져 광채가 나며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습니다. 제자들은 영안이 띄어 영으로 온 모세와 엘리야를 보게 된 것입니다. 모세는 구약의 메시아급에 해당하는 인물로서 신명기 십팔 장 십팔 절에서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킨다고 했습니다. 한편 엘리야는 여호와의 날에 다시 보내심을 받는다는 선지자였습니다. 결국 모세와 엘리야는 재림부활을 통해 예수님께 영으로 온 것이며 예수님은 이들과 함께 결국 십자가의 길을 가실 수뿐이 없음을 의논하시고 결정하셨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십이 절에서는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라고 말씀하시며 자신의 고난을 예언하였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오십팔 절에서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하시며 아무도 자신을 믿어주고 증거할 자가 없는 현실을 안타까워하셨습니다. 또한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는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고 말씀하시며 자신을 판 가롯 유다를 심판하셨습니다. 이 모든 성경 구절을 종합해 볼 때 증거의 사명자 세례요한이 그 사명을 실패함으로 인하여 영광의 주로 가셔야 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이라는 극적인 고난의 길을 갈 수뿐이 없는 상황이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자신에 대한 증거자를 잃어버리고 자신에 대한 불신과 악평이 가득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믿음을 통한 구원의 길을 열기 위한 너무나도 안타까운 길이었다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세례 요한이라는 주제로 당시에 왜 유대인들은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 예수님을 맞지 못했으며 예수님께서는 왜 십자가라는 고난의 길을 갈 수뿐이 없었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오늘의 핵심이 되는 구절 두 개를 뽑아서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기 사명을 부분적으로만 알았다. 만약 예수님을 믿고 따랐으면 예수님께 배워서 자기가 엘리야의 사명을 가진 사실을 깨닫고 더욱 예수님을 증거하면서 예수님이 가시는 길에 첩경을 평탄케 했을 것이다. 만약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서 배웠으면 자신의 사명도 알고 예수님이 가시는 첩경의 길을 더욱 평탄케 하여 많은 자들이 예수님을 따르게 되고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받는 일이 발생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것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